자, 지난 시간에 한 거 개념적으로 정리해보면 무슨 개념 했었지? 어떤 개념이 기억해볼까?
잠깐만요.
전기음성도, 그 다음에 산화수라는 개념, 또 원자반지름이 있었죠.
원자반지.
물론 개념적으로 얘네가 차이가 있긴 한데 어떤 공통점이 있었지? 얘네는 그냥 혼자서 정의될 수 있는 개념이 아니고 결합을 통해서 정의된다고 했어.
결합.
오케이. 이해했으면 됐고요. 그러면 이제 이온 반지름 좀 알아봅시다. 그럼 말 그대로 원자도 그 원자 하나의 크기를 우리가 알 수 없기 때문에, 왜 그렇지? 전자가 어디, 어디인지 정확하게 우리가 확정할 수 없다고 그랬지? 확률적으로 존재하니까.
예.
그러면 이온 같은 경우는 원자의 크기를 우리가 정할 수 있나? 역시 이온도 뭐하고 뭐로 이루어져 있어?
원자핵과
어, 원자핵과 전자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전자의 개수만 달라진 건 상황에서 역시 크기를 결정할 수 없는 거죠. 그러면 또 역시 뭐를 또 정의할 때 써야 돼?
예.
가정을 해야 돼?
결합.
결합.
결합을 써야 돼. 그러면 이온 반지름이잖아. 애초에 딱 느낌이 오지 않냐? 무슨 결합이겠어?
이온결합.
그렇지. 그럼 얘는 이온 결합 상태에서 출발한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에 무슨 이제 양이온이 있다고 치고 또 어떤 음이온이 이제 결합을 하고 있으면 이 사이에 역시 뭐가 나오지? 뭐, 뭐가?
결합.
아, 핵간 거리가 되겠죠? 근데 그거를 뭐 반을 자르면 될까 안 될까? 이 경우에 양이온, 음이온이 종류도 다르니까 안 되잖아요.
인데요.
예.
그래서 실제로는 이 값이 R 플러스 양이온의 반지름과 음이온의 반지름의 합인 건 알아. 이 사이의 거리가. 왜? 우리가 핵의 위치는 알기 때문에.
예.
그런데 합이 얼마라고 해서, 즉 X하고 Y를 더한 값이 얼마라고 해서 X하고 Y가 바로 결정되는 게 아니잖아. 뭐가 부족해? 추가적인 정보가 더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실제로는요, 뭐 이제 여기 우리가 다 알아야 되는 내용은 아니지만 기준값이 필요하고, 가장 많이 쓰는 기준값이 바로 산소가 음이온이 된 형태 오투 마이너스가 기준이에요, 기준. 얘 값을 내가 정확하게 기억을 못하겠는데 한 백사십 피코미터 정도로 정해놓고, 그러면 산소 결합한 물질이 여러 개가 있잖아. 그럼 그 핵거리, 핵간거리에서 그 산소의 기준값을 빼면 나머지 양이온의 반지름이 나오지?
네.
그럼 또 그 양이온이 또 다른 음이온과 또 결합하지?
예.
그런 식으로 해서 모든 데이터를 만들어 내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실험 결과값만 가져가는 거고. 그럼 십오 번 문제에서 여, 어, 여섯 개의 원소가 누구였지? 불러보면 산소, 플로린,
수소, 네온,
음.
네온, 그 다음에 나트륨, 마그네슘.
나트륨, 마그네슘, 알루미늄.
자, 문제는 우선 여섯 개만이지만 여러분한테 좀 더 강조하고 싶은 거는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우리가 다 지난 시간에 배운 개념을 활용해서 한번 설명해 보면 좋겠는데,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원소 중에서 질문 던진다. 전기음성도 누가 제일 크지?
플로린.
플루오린 제일 커? 얘는 얘는 얘는
신경 안 써요.
자, 이거를 출발할 때 난 이렇게 생각했으면 좋겠어. 이거를 개념적으로 다 정리해도 좋고, 근데 화학에서 기본적으로 뭐하고 뭘 나누고 있어? 금속과 비금속을 구분하고 있기 때문에 이 개념 값이 어떤 것이 큰지를 먼저 상상을 하자는 거지.
그래서 예.
누가 커야 돼? 비금속이 커야 되기 때문에 이 이제 플루오린인 거고, 얘 같은 경우는 알다시피 뭐가 안 돼?
결합.
어, 우리 범위에서는 결합이 안 되기 때문에 정의가 할 수 없는 거고. 두 번째 가보자. 산화성 뒀다 치고 원자 반지름 누가 크죠? 이 중에서?
N A.
Na가 제일 커? 그럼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중에서는? 이온화 누가 제일 커?
K.
아, 뭐래 그래. 원자 반지름 일 번부터 이십 번 중에 K가 크지?
K.
K가 왼쪽 아래인데 그 이유가 뭐라고?
금속.
금속이기 때문에. 자, 그럼 반지름이 크다는 건 뭐야? 핵과 전자 사이 인력이 어떻다는 얘기야? 가장 바깥에 있는 전자 사이 인력이 강해, 약해?
약해요.
약하니까, 약하니까 오늘 할 내용이야. 약하니까 그 전자를 잃기가 쉬워, 어려워?
쉬워요.
쉬워. 얘는 상대적으로 반지름이 어때?
적어요.
작아. 그러니까 핵과 전자 사이 인력이 매우 강해.
아니, 어려워요.
그러니까 잃기가 어렵게 되는 거지. 오케이. 흐름 잡아 가시고. 그래서 오늘 이제 중점적인 거는 바로 뭡니까? 이온화 에너지를 해보려고 해요. 이온화 에너지. 이온화 에너지는 줄여서 뭐라고 그러지? 뭐라고 써?
I.
아이이라고 쓰죠. 이온화 에너지인데 실제로는 이온이 되는 방법이 두 가지잖아. 하나는 전자를 잃는 방법이고 하나 얻는 방법이 있잖아.
일.
그럼 이온화 에너지 정의는 뭔 이온이야? 어떤 이온을 말하는 거야?
둘 다.
에너지가 좋은
에? 무슨 이온이 되는 거잖아.
야, 양이요?
그러면. 그렇죠. 이게 실제 여기가 생략된 거죠. 양이온화 에너지를 말하는 거야.
예.
그럼 음이온이 될 때 필요한 에너지도 있거든.
네.
그건 우리가 다루지 않는다.
아니.
대학 과정에서 다루는 거고. 그래서 정의 한번 해볼까? N한테 뭘 줘? 뭘 줘?
에너지.
에너지를 주면 어떻게 돼? 얘가 양이온이 된다고. 중요한 건 전자가 하나가 나가야 돼.
네.
그걸 확장하면 일 몰이 될 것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되겠죠.
예.
여기서 이 상태는 어떤 상태가 되나? M이, M의 상태는.
바닥.
바닥 상태야? 바닥 상태나 들뜬 상태에서 전자를 뗐는데 에너지가 같을까 다를까?
달라요.
다르죠. 잘했어. 바닥 상태가 기본인 거야. 그 다음에 상태도 또 물질의 상태도 얘기할 때는 여기가 바로 기체 상태입니다. 기체 상태. 고체 상태 측정하는 게 아니라고. 고체 상태가 되면 서로 이게 결합돼 있잖아. 다 끊어진 상태. 그냥 기체, 낱낱이 기체 원자로 있는 상태에서 에너지가 있을 때 떨어지는 걸 보는 거지. 그래서 일 번부터 이제 내가 오늘 할 거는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이온 에너지를 설명할 건데 한번 봅시다. 먼저 일 번부터 가자. 일 번은 수소죠.
예.
전자 배치 어떻게 되지?
K 껍질에 하나 있다고 해도 되고 우리 이제 오비탈 쓰면 오비탈 하면 되지. 얼마? 원 에스 원이죠.
원에스
그러면 수소 같은 경우에는 이게 첫 번째 궤도죠, 원래. 첫 번째 궤도. 여기에 전자가 원 에스 오비탈이니까 여기에 전자 하나가 있는데 이 전자를 어디까지 보내야 돼? 여러분 알다시피?
무한대.
음, 무한대까지 보내죠. 무한대의 의미는 뭡니까? 이게 층으로 생각하면 무한대층이라는 얘기인데
커지는 중.
얘가 보세요. 얘보다 지금 에너지가 더 낮거든? 낮은 이유는 뭐야? 여러분 저번에 내가 쿨롱식 썼나? 기억나?
아, 엄청 어려워.
어. 그러니까 물리 여러분이 배운 걸 장점으로 살리는 방법은 이걸 외우는 게 아니라, 오케이?
R제곱 오 플러스
이걸 활용하는 데 있어. 결국 얘 사이의 전하량과 거리로서 인력이 설명된다는 거고, 그 다음 그걸 하나 더 나가면 인력이 결정되면 우리는 뭐까지 말할 수 있어? 에너지까지 말할 수 있다고. 흐름만 타면 돼. 그러면 얘가 얘보다 에너지가 좀 더 낮단 말이야. 그럼 어떻게 설명할 거냐 이거지? 여긴 당연히 뭐가 있어? 핵이 있고 핵 안에 뭐가 있어?
플러스
영상
양성자가 있잖아. 거리로 봐도 어떻게 돼? 훨씬 더 가까워.
가까워.
가까우니까 어떻게 돼? 인력이 세.
세요.
인력이 센 게 결국 에너지가 낮은 거지. 그때 이 문, 에, 에, 어, 뭐야, N이 무한대인 상태의 에너지를 뭐로 정해? 이게?
영.
이게 영인 거로 정한 거죠. 여기서 조심할 건 영이라는 건 없다는 뜻이 아니고 뭐야? 뭐와 뭐의 경계야?
영.
얘보다 더 높으면 이제 뭐가 되는 거야? 에너지가.
양수.
양의 에너지가 되고 여기는 음의 에너지가 돼. 그 음의 에너지 뜻은 뭐야?
받는 거.
이 전자가 누구한테 영향을 받고 있다? 여기 있는 핵에 영향을 받고 있고 인력을 받고 있다는 거지.
네.
넘어가는 순간 인력 안 받는다. 교실 안에 있는 여러분을 전자라고 생각하면 이 안에 있을 때 에너지가 음수의 값을 갖는 거야. 그러다가 이 교실을 나가면 어떻게 돼? 교실 나가면 뭐의 에너지?
플러스
양의 에너지가 되면 자유롭게 되는 거고, 그럼 얘 무한대 궤도가 딱 어디 있어요?
그
이 경계 여기 지점 되겠죠. 여기 있다고 할 때 그때 여러분 이미 나갔다고 봐도 되는 거지. 그럼 그때가 바로 뭐가 형성되는 거야? 원자에서 전자가 나간 상태니까 이 이온이, 양이온이 드디어 만들어지는 거죠.
양이온.
그래서 수소 같은 경우에 이온을 만들면 어떻게 돼? 여기다 뭘 집어넣어? 여기다 뭘 줘?
에너지.
에너지를 주면 여기 있는 전자가 슉 올라가죠.
네.
그걸 뭐, 무슨 표현 썼어 우리가? 뭐 하라고 했어? 에너지를 주면 어떻게 돼? 에너지가 불안정이잖아.
네.
그래서 뭐 한다고 그래? 뭐 한다고 써?
저
이게 바닥 상태였잖아. 뭐 한다고 그래?
불끈.
그래 계속 들뜨는 거야. 들뜨다 들뜨다 결국에 나가버리는 거지. 자, 이제 출발 이제 할 거야. 자, 일 번 네 됐어. 이 번 갈게요. 이 번은 헬륨입니다. 그럼 전자배치부터 해볼까? Ready go? Ready go. 전자배치.
원 원 에스
원 에스 투. 먼저 질문해볼게. 그러면 헬륨의 이온화 에너지는 수소보다 클까 작을까?
커요.
커? 커? 왜 커? 한번 대답해봐. 틀려도 돼. 지금 틀려.
양성자가 하나 더 있으니까.
전자 하나 더 있으면 무조건 큰 거야? 그 논리로 하면 일 번부터 백십팔 번까지 무조건 전자가 계속 많아지거든. 그 이온화에너지는 계속 커져야지. 뭔가 약간 부족한 게 있다는 거지. 차이를 생각해봐. 출발은 뭐냐? 어차피 원자는 핵과 전자란 말이야. 이 번으로 바뀌는 순간 뭐가 바뀌어버렸어? 어떤 상황이 바뀌었어? 핵 안에 있는 양성자가 하나가 아니라 두 개로 늘어나 버렸어요.
두 개.
그러면 당기는 인력의 세기가 커질까 작아질까?
커져요.
무조건 커져야 되겠지. 인력이 커졌어. 그럼 에너지 어떻게 될까? 그대로일까? 얘 원 에스의 에너지와 얘 에너지가 같을까 다를까?
달라요.
이게 포인트야. 에너지가 당연히 더 어떻게 돼?
달라요.
낮아져요.
그렇지. 낮아진다가 정답이다. 낮아진다. 원 에스의 에너지가 더 낮아지는 거야. 근데 여기 전자 몇 개 있지?
두 개.
두 개가 되면 아까 하나일 때랑 다른 현상이 나타나. 어떤 현상이 나타나지? 이 사이에 뭐가 존재하기 시작해 이제?
반발. 반발.
그렇죠. 물론 반발력이 존재합니다. 근데 우리 화학을 배우면 알겠지만 어떤 게 더 중요하고 우세한 힘이야?
일.
인력에 의한 힘이 더 우선적이고 인력에 의해서 이 오비탈의 에너지 준위가 결정이 된 거지. 그 다음 미세하게는 반발에 의한 효과로 조금 불안정해질 수 있는 거야. 인력은 반, 안정화시키는 요인, 반발력은 불안정하게 만드는 요인. 그래봤자 결론은 얘 어디까지 보내야 돼?
무한대.
자, 무한대 궤도 에너지는 여기랑 비교했을 때 더 낮아질까요? 아니면 그대로일까요? 더 높을까요?
더 높아.
이게 이제 또 관건이죠. 출발과 목적지를 정해야 되거든요. 정답은? 정답은?
그대로.
같은 겁니다. 그럼 같다는 뜻이 그대로란 뜻이 아니고요.
예.
여기를 기준값으로 정한 거예요. 출발을 여기서부터 정한 거라고. 그러니까 여기서 필요한 에너지 얼마큼이야? 요만큼이지.
예.
그러면 이온 에너지 아까 이거보다 어떻게 돼?
많아요.
커지는 거가 이게 되겠죠. 그럼 봐. 번호가 커지니까 핵의 양성자가 늘어나고 그러면 인력이 세지니까 그럼 결국 원자 번호 커질수록 이온 에너지 제가 계속 어떻게 해야 돼? 점점 점점 어떻게 해야 돼?
커져요.
커져가는 경향이 있다는 게 원래 맞는 거야. 어, 그걸 기본적으로 깔고 시작해야 돼. 근데 이제, 이제 문제 여러분 중간에 이제 알고 있는 게 뭐야? 예외가 있지.
예.
그러니까 지금 나는 예외를 줄여주려고 설명하고 있는 거거든. 한번 가보자. 이제 사, 누구 가야 돼?
리.
리튬. 자, 전자배치 ready go.
원
원 에스 투, 투 에스 원.
에스 투. 자, 이온화 에너지를 설명하면서 전자배치를 건드리고 있어. 왜? 전자배치 베이스가 안 되는 순간 이온화 에너지 그냥 외워야 되거든. 연결하라고. 자, 그럼 어떻게 돼? 핵 안에 양성자 또 몇 개야?
세 개.
출발을 핵부터 시작하고 있어, 선생님이. 왜 핵부터 자꾸 생각하고 있지? 핵에 있는 양성자 개수를 알아야 인력을 어느 정도 가늠할 수 있고 그에 따라서 에너지가 결정이 됐으니까. 여기서 이제 결론. 원 에스의 궤도는 어떻게 되겠어? 원 에스는 어디로 가?
낮아져요.
헬륨보다 더 낮아진다.
그러면 어떤 느낌이 들어? 실제로는 리튬이 얘보다 원 에스가 더 낮으니까 이온 에너지가 커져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근데 안타깝게 얘 전자는 어디에서 떨어져 나가야 돼?
투 에스.
투 에스에서 떨어져 나가야 돼. 그럼 막 예를 들어서 투 에스가 헬륨의 원 에스보다 많이 낮았다면 그러면 리튬이 더 클 수 있었다는 거지.
예. 예.
그걸 어디로 돌아가? 다시 수소로 돌아가. 혹시 수소에서 이거 기억나나? 여기 일 궤도잖아. 이 궤도가 어느 쪽에 가까웠지? 여기 일 층에 가깝냐? 무한대층에 가깝냐? 기억나? 한번 태워보면.
원.
그렇지. 이쪽 무한대층에 가깝지. 실제로는 여기가 일 대 삼 정도 되거든.
예.
여기가 이 궤도라고. 무슨 말이야? 무한대층에서 이 층을 떨어질 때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데 이 층에서 일 층으로 떨어지면 다리가 부러진다고. 원자 세계가 원래 그래. 여기 갭이 엄청 크단 말이야. 그 얘기는 원 에스 다음에 무슨 여기 그 다음 오비탈 뭐야? 여기 알다시피 투 에스고 수소 같은 경우는 여기에 투 피도 같이 있는 거지.
투 에스. 예.
여기 수-, 유일하게 얘는 같다 같다고 했잖아. 또 복습. 오케이?
예.
그러면 이 갭이 워낙 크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여기서 설명할 수 있겠어 이제? 원 에스 다음 오비탈 투 에스 오비탈은 상당히 위쪽으로 가야 된다는 얘기죠.
투 에스. 높이.
그러면 포인트는 뭐야? 리튬의 전자를 어디서 떼야 돼?
투 에스.
투 에스에서 떼야 돼. 만약에 원 에스에서 전자를 뗀다고 가정하면 그때는 헬륨보다 에너지가 더 많이 필요한 거야. 그거 맞아. 근데 우리는 그게 아니라 여기 걸 뗄 거야. 왜 근데 여기 걸 떼지? 우리의 목적은 뭐야?
가장.
뭘 만드는 거야?
이.
양이온을 만들 거야. 근데 양이온을 만들려면 봐. 여기 있는 전자를 떼는 게 쉬워? 여기 있는 전자를 떼는 게 쉬워?
이.
오케이. 이런 데이터는 원래 실험으로 하는 데이터거든. 리튬을 놓고 이렇게 놓고 에너지를 주는 거야. 그 원래 이 정-, 이 정도만 한 이백을 주면 튀어나와야 될 것 같은데 얘가 한 백 정도 줬더니 튀어나와 버린 거야. 그러면 여기서 나온 게 아니잖아. 어디서 나온 거야 그럼?
투 에스.
투 에스에서 나온 거라고. 더 불, 들떠 있고 얘가 또 무슨 상태야? 더 불안정한 상태지.
예.
얘부터 튀어나가는 거라고. 느낌? 그러니까 여기서 어쩔 수 없이 요만큼의 이 에너지를 가질 수밖에 없는 거지. 그러니까 이온 에너지가 헬륨에서 리튬으로 되는 순간 어떻게 돼? 감소하는 게 당연한 거야.
예.
예외도 아니고. 아, 여기까지 따라갈 수 있나?
예.
순서 흐름을 다 논리대로 사 번 가자. 그럼 사 번 누구야 이제?
별.
전자배치 ready go?
원 에스
원 에스 투, 투 에스 투,
투, 투 에스 투. 그러면 얘가 이제 양성자 몇 개죠?
네 개.
이제 네 개가 되고요. 그러니까 원 에스 궤도는 더 어떻게 돼?
낮아져요.
더 낮아지고. 그럼 투 에스도 어떻게 돼요?
낮아져요.
맞아요.
낮아지죠?
예.
얘보다 분명히 낮아져요. 앞에 거보다. 그럼 전자 배치해주면 이렇게 되죠.
예.
자, 뭐가 발생했지? 전자가 뭐가 돼버렸어 이제? 쌍이 돼버렸어.
예.
그럼 분명히 뭐가 있어?
반발력.
반발이 있지. 근데 그 반발 효과가 여기서는 역전할 수는 없다는 거야. 그러니까 반발이라는 것도 필요할 때만 고려해야 돼. 그럼 선생님 여기는 왜 반발이 아니냐? 실험해봤더니 얘보다 에너지값이 더 많이 필요하다고. 만약에 적게 필요했으면 그때는 뭐 요인이 컸다는 거지?
반발.
반발 요인이 컸을 거라고. 그러니까 실제는 여기는 그냥 그대로 가는 거야. 느낌 오니?
예.
음, 이렇게 십 번까지 가면 그 다음 주기는 안 해도 되겠지. 여러분이 같은 패턴으로 해보면 돼. 오늘 복습하면서. 그 다음 오 번 누구지?
정수.
붕소로 가자. 붕소 ready go.
One S
투, 투 에스 투, 투 피 원. 자, 출발. 뭐부터 또 출발해?
양성자
응. 양성자 몇 개? 다섯 개니까 인력이 더 세니까 원 에스 어떻게 돼? 더 낮아질 거고요.
낮아요.
그 다음 투 에스 어디로 와?
낮아요.
여기로 오죠? 여기까지 됐죠? 자, 근데 얘의 전자는 누구의 전자가 떨어져 나올 것 같아?
P
투 피. 왜냐면 투 에스하고 투 피가 에너지 준위가 수소 외에는 다 다르기 때문에 더 불안정한 애를 가져가야 되거든.
네.
그러면 투 피가 몇 개야? 이제 세 개인데 오비탈이 이게 얘보다 높을 거냐 낮을 거냐가 중요한 거야.
한 개.
왜냐면 얘보다는 무조건 높거든.
예.
근데 만약에 얘보다 더 낮았어. 여기 있다고 치면 에너지가 어떻게 될까?
더 높아져요.
그래서 더 큰 거지. 이건 높은 건 아니야. 내가 가하는 에너지는 이건 양의 개념이고 이건 높낮이의 개념이야. 이건 가하는 양의 이온 에너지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봤더니 알다시피 여러분이 이미 알고 있지만 예외적이지 얘가.
예.
그 이유가 바로 뭐였어? 얘가? 투 피의 에너지 준위가 누구보다 높아? 붕소에서 얘가 얘보다 높다는 얘기는 당연한 얘기라고. 이거는 논의할 문제가 아니야.
예.
그게 얘가 얘보다 큰 이유가 아니라고. 바로 뭐야? 얘 투 피가 베릴륨의 투 에스보다는 높단 말이야. 이 갭이. 그러다 보니 어디서? 여기서 떼는 에너지가 더 적게 든 거야. 자, 여기서 조심할게. 이거를 ionize 할 때 뭐라고 배우냐? 혹시 기억해봐. 무슨 구간? 뭐 그렇게 설명하지 않아? 예외 구간 이렇게 말 안 해? 그 설명 안 들었어? 누가 이상한 거냐? 먼저 말해봐. 누가 이상한 거냐? 이 순차적으로 봐봐. 여기 일 주기가 끝났지?
예.
이 주기가 왔어. 점점 점점 어때? 핵전하가 커져. 그럼 오비탈 에너지는 점점 낮아져야 돼.
예.
그러면 당연히 떼어낼 때 필요한 에너지 점점 어떻게 돼?
낮아요.
커지는 게 기본 경향인 거야. 그런데 누가 갑자기 바뀌었어?
공수
여기서 바뀌었지. 그러니까 붕소가 이상한 놈인 거야. 붕소가 이상해. 근데 그 이, 이 이유를 이제 설명할 수 있겠죠.
예.
어, 오비탈, 내가 꺼내야 되는 오비탈 종류가 바뀌어버린 거야. 그러면 다시 이제 몇 번으로 가?
육
원.
육 번 탄소로 가면 다시 전자배치 ready go 투, 투 에스 투, 투 피 투.
one S
그러면 다시 또 설명.
여섯
여섯 개의 양성자가 핵의 인력이 더 셀 테니까 에너지가 또 어떻게 돼? 더 낮아지고, 그 다음 투 에스도 낮아지고, 질문 투 피는 어떻게 될까요?
낮아요. 낮아요. 낮아요.
더 낮아지겠죠. 거기에 전자가 두 개 있으면 여기서 떼는 거잖아.
예.
값이 어떻게 돼 여전히?
늘어나.
음, 커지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봐봐. 붕소될 때 유일하게 얘가 꺾인 이유가 더 적, 갑자기 적어진 이유는 아까 말했지만 오비탈의 종류가 바뀐 거였고, 그러면 여기서는 어떻게 돼? 그 패턴은 계속 이제 가는 거지.
예.
질문. 여긴 당연히 커지는 게 기본이란 말이야. 여기서 질문 던질게. 얘 앞에 앞에가 누구지?
베릴륨.
베릴륨이지. 그럼 베릴륨하고 얘를 비교하면 누가 더 클 거냐 이거지.
음.
이거 고민해야 돼. 어차피 기본 패턴은 뭐라고? 여러분 전기음성도나 원자반지름 이거 설명하면서 예외라는 걸 들어본 적 있나? 없었지. 우리가 배운 거면 예외가 없었단 말이야. 유일하게 예외가 자꾸 등장하는 게 이온화 에너지였단 말이야. 그치?
네.
그렇다 하더라도 얘도 기본 패턴은 가지고 가는 거거든.
그러니까 뭐야? 얘가 바로 앞선 얘보다는 값이 좀 작아졌을지 모르겠지만, 오케이? 그러니까 얘 입장에서는 정상적으로 지금 가고 있는 거라고.
예.
따라서 얘가 얘보다는 값이 무조건 커야 돼. 아, 얘가, 그러니까 얘가 문제만 생각하면 돼. 기본 경향에서 얘가 벗어난 거야. 느낌?
예.
아, 베릴륨하고 붕소가 문제가 아니고 붕소만의 문제다. 자, 그 다음 칠 번이 누구 해야 돼? 칠 번.
질소.
질소. Ready, go.
One S
투, 투 에스 투, 투 피 쓰리. 자, 그럼 다시 원 에스가 이제 또 내려가겠죠?
네.
자, 이제 반복되니까 선생님 뭘 날렸어? 핵전하에 대한 설명을 좀 안 했잖아.
예.
머릿속에 넣고 있다고 생각하고 이제 넘어가는 거야. 이렇게 축약해 가는 거야, 개념을. 딱 필요한 개념. 시험 볼 때는 그 어차피 적은 개념을 풀어야 되니까.
예.
그럼 레디. 여기 뭐 무슨 오비탈?
투 에스.
투 에스고 그 다음 어떻게 돼? 투 피가 되겠죠? 그럼 당연히 이 값은 탄소보다 이온화에서 어떻게 되겠어요?
커요.
커져요.
당연히 크죠. 그러면 여기까지 지금 무리 없이 오고 있어요. 붕소 빼고는.
예.
그다음 팔 번 갑시다. 팔 번. 누구지?
산소.
산소. 그러면 불러보면 원 에스 투, 투 에스 투, 투 피 포.
One S
그 다음에 핵전하는
여덟 개.
플러스 팔. 그러니까 어떻게 돼? 에너지 준위가 더 낮아질 것이고요.
낮아.
그 다음 투 에스 일로 오겠죠? 그 다음 이제 투 피죠?
예.
자, 근데 여기서는 문제는 세 개의 전자를 순측 위치 맞춰서 채워넣는 상태에서 하나의 전자가 더 들어가야 돼.
예.
자, 그럼 여기서 또 질문. 여기 들어갔다 쳐. 자, 여기서 전자 하나를 떼야 돼. 이온화 에너지니까.
예.
어떤 전자를 뗄까요? 자, 여기 거를 뗄까요? 여기 거를 뗄까요? 아까 생각해봐. 어떤 애를 떼야 돼? 가장 불안정한 애가 먼저 튀쳐나오는 거야.
불안정.
그러니까 이게 비교육적인 표현인지 모르겠는데 나 이거 수업할 때 항상 얘기하거든. 가출하는 애는 안정해서 가출해? 불안정해서 가출해?
불안정.
불안정해서 가출하는 거야. 그럼 집에 갓난아이가 있고 고, 아니, 고등학생 좀 대학생이 있어. 누가 가출했겠어? 누가 가출했겠어? 갓난아이가 어떻게 가출을 해?
예.
그러니까 대학생이 가출하는 이유가 뭐야? 걔는 컸잖아. 그러니까 에너지가 높아진 거죠. 이 아래에 있는 아이들은 꺼내려면 엄청난 에너지가 필요하다고. 자, 여기서 그럼 결국에 여기 누가 나가는 거야? 설명 잘해야 될 게, 만약에 여기 있는 전자를 내가 뗄 수 있다고 하면 그거는 아까 누구보다? 질소보다 어때? 에너지가 더 많이 필요한 거야. 그런데 내가 에너지가 할 때 떨어져 나오는 전자는 누구라는 거지? 바로 여기 반발하고 있는 전자라는 얘기지.
예.
그 중에 하나가 뛰어져 나오니까, 그럼 봐봐. 아까 반발이라는 요인은 뭐였어? 반발이라는 요인이 불안정하게 하는 요인이잖아.
예.
오비탈의 에너지 수준 여기가 맞아. 그러면 질소가 더 낮아진 것도 사실이야. 그런데 반발한다는 이 전자는 실제로 자기가 가지는 느낌, 에너지, 이 전자 자체의 에너지를 놓고 보면 반발 효과에서 에너지가 어떻게 돼? 살짝 더 들뜬 효과가 생긴다고.
예.
그러다 보면 이쪽으로 가면서 여기 에너지 갭이 점점 작아지거든, 이쪽은. 그러니까 얘가 실제로 어떻게 돼? 마치 여기에 전자 G가 있는 것처럼 느끼고 있는 상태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없던 게 생겼어. 지금 뭐가 생겼어? 없던, 여기서 전자간 반발이 생겨버린 거지.
전자.
그 효과에 의해서 얘가 오히려 값이 더 얘보단 작아진다는 거지. 또 그럼 누가 문제인 거야?
산소가 문제인 거야. 질소 아무 죄도 없어요. 그러니까 정상적인 패턴에서 계속 커져나가야 되는 게 얘가 또 얘가 된 거야. 그럼 봐. 이 주기에서 붕소하고 산소면 삼 주기에서 예상이 가능한가? 삼 주기에서 누구야겠어, 얘? 결국에서 주기표에 결국에?
아니,
누구, 누구? 이걸 뭐라고 이걸?
어, 알, 조,
같은 족, 누구? 붕소 같은 족 누구야?
알루미늄,
그러니까 알루미늄이 같은 길을 걷을 확률이 높다는 거지. 그 다음에 여기는?
황, 어,
어, 황이지. 이렇게 가는 거죠. 자, 구 번 갑시다. 거의 다 왔어. 구 번이면 이제 어떻게 돼? 그대로 가면 되겠죠?
네.
전자배치 한 번 더.
원에스, 에스, 파이브, 파이브,
원 에스 투, 투 에스 투, 투 피, 포야? 파이브. 그럼 원 에스 더 내려오고, 투 에스 더 내려오고, 투 피도 더 내려오죠?
예, 예,
근데 이미 앞에서 반발 이미 효과를 봤잖아요.
예,
네,
얘는 이제 같은 맥락에서 가는 거지. 얘보다 당연히 커야 되고요. 그 다음, 아까 말했던 전체적인 패턴에서는 산소가 튕겨 올라간 거야. 예. 그 역시 얘도 커지고. 마무리해보자. 이제 누가 남았어? 마지막.
네,
네,
십 번 네온 남았지?
예,
그럼 네온 입장에서는 또 어떻게 돼? 원 에스, 투 에스, 투 피 에너지가 어떻게 돼?
음,
가장 낮은 상태. 여기서 좀 조심해야 될 거는 뭐냐면 아까 떼어내는 전자를 잘 봐. 여기 혼자 있는 전자를 떼는 게 아니라는 거지. 더 불안정한 애를 떼라는 거지.
예,
오케이. 그럼 질문 던져볼게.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중에 누가 이온 에너지가 제일 클까? 먼저 뭐부터 구분하고 가자고?
금속,
금속과 비금속 중에. 봐봐. 지금 점점 핵전하가 증가하면서 어쨌든 이온 에너지가 커지는 경향이 있어. 그 얘기는 어느 방향으로 지금 가고 있는 거야?
비금속,
비금속 쪽으로 갈수록 에너지가 많이 들어. 그럼 전자를 잃기가 어려워지는 거지.
네,
그러니까 비금속은 전자를 잃기보다는 어, 잘 못 잃으니까 양이온이 되기 힘든 거야. 느낌 맞지?
예,
반대급부로 음이온이 되기 쉬운 거고. 그러니까 전자를 좋아하고, 그럼 뭐도 커?
음,
전기음성이 큰 거야. 이제 연결해야 돼. 금속, 비금속 나눠주시고. 여기까지 다, 다 설명 오케이? 됐나? 뭐 하나 빠뜨린 것 같은데? 뭘 빠뜨렸지? 어, 오케이, 오케이. 다시 일 번부터 이십 번. 이온 에너지가 가장 큰 애가 누구야, 그러면?
네온,
십팔 쪽에서 우리가 따져야 되냐, 안 따져야 되냐? 한번 고민해 보는 거야. 이온화 에너지는. 우리가 앞에서 이 개념 정의할 때 조심했던 건 뭐야? 결합을 형성해야지만 개념이 성립했던 개념들이잖아. 그 십팔 쪽이 빠졌던 거잖아. 근데 얘는 단지 뭐야? 그냥 뭐 하는 거야? 그냥 에너지 넣고 전자 뽑아내는 거니까. 그거는 결합과 아무 상관이 없어. 애초에 결합 다 끊어놓은 상태로 가야 되니까. 그러니까 십팔 쪽에 대한 정보가 이제 의미가 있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해? 누가 제일 커야 돼?
일,
헬륨,
그러면 십팔 쪽이 후보인데 헬륨, 네온지 아르곤 중에 선택을 해줘야 돼. 누가 제일 클까?
헬륨,
고민 잘해야 돼. 왜냐면 점점 아래로 가서 어떤 일이 벌어져?
전자의
껍질이
그런,
음,
늘어나는 게 되지. 그래서 우리가 저번 시간에 선생님이 강조했지만 일 순위 요인이 바로 뭐였어?
전자,
전자 껍질 수야.
왜? 전자 껍질이 결국 뭐를 의미해?
주양.
주양자수를 의미하거든. 그렇다고 해서 껍질 수가 작으면 무조건 에너지가 크다고 하면 돼, 안 돼?
안 돼요.
그건 안 돼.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게 족을 얘기하는 거야. 같은 족 안에서는 전자 껍질로 통제할 수가 있기 때문에. 다른 족이면 안 돼. 그 다음 두 번째는 무슨 요인이었지? 두 번째 무슨 요인?
유 했잖아.
그렇지. 핵전하인데 선생님 오늘 오로지 뭐로 설명했어? 핵전하량으로 설명했어. 근데 여러분 알다시피 핵전하량보다 더 정확한 개념은 뭐였지?
예.
유효 핵전하지?
예.
이건 아무래도 다음 시간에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유효 핵전하는. 근데 결과론적으로 같기 때문에, 예, 왜냐면 여기서 증가했던 것이 결국은 유효핵전하도 증가하거든 실제로. 음. 그래서 이렇게 생각해도 될 것 같고, 핵전하를 고려한 요인은 무슨 힘을 고려하려고 했던 거지?
인력.
인력을 고려했다는 거야. 그 다음 세 번째, 여기 영향을 미쳤던 요인 또 뭐 있었지?
전자간 반발.
그렇지, 전자간 반발 요인. 결국 흐름 봐봐. 우리가 화학을 배우면서 원자 안에 핵이 있었고 전자가 있었잖아. 그러면 전자 그냥 있는 게 아니라 뭐야? 오비탈로 있긴 하지만 껍질에 영향을 받는다고 했으니까 껍질이 가장 중요한 요인. 두 번째, 핵이, 핵을 가지고 있지. 그 다음 전자 가지고 있잖아. 그거만 가지고 설명 다 하는 거지, 이 원리로. 그래서 이온화 에너지가 조금 복잡할 수 있죠. 그렇다 하더라도 따져주시고 복습한 다음에 이제 개념 결과만 정리하면 되는데, 아, 빠진 게 뭔지 이제 알았어. 뭐가 빠졌냐면 질문. 리튬의 제이 이온화 에너지, 뭔 말인지 알지?
예.
아이이 투를 말하는 거죠.
예.
헬륨의 아이이 원 중에 누가 더 값이 클까?
I.
자, 얘 리튬 아까 여기서 뗐잖아. 뗀 그 순간 전자가 몇 개가 되어버렸어?
두 개.
두 개가 됐고 얘도 두 개 되니까 같은 상황 된 거야. 그러면 아까 좀 말했듯이 오로지 뭐만 따져야 돼 이제?
있잖아.
이제 껍질 수가 같아져 버렸잖아. 이제 핵전하 얘가 더 크잖아.
예.
더 세게 당기잖아. 얘가 당연히 크겠지.
예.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 알겠지만 제이 이온화 에너지 따질 때는 어떻게 따지지? 리튬의 제이 이온화 에너지랑 헬륨의 제일 이온화 에너지 비교하는 건 무슨 의미랑 똑같은 거야?
일 점
아, 전혀 잘못했어. 이게 아니라 둘 다 만약에 제이 이온화 에너지 비교하라고 무슨 상황이야? 전자 하나씩 떼고 시작하는 거잖아.
예.
그러면 어떤 상황이랑 마치 똑같아?
앞으로.
어, 앞으로 아까 밀림 효과라고 했지? 근데 그게 same same은 아닌 게 뭐가 달라? 핵전하량은 다른 거지.
예.
그렇지만 핵전하량이 증가하는 포인트는 같기 때문에 무슨 느낌인지 이해되시겠습니까?
예.
그래서 제이 이온화 에너지는 우선 기본 제일 이온화 에너지 개념을 이해하고 나서 그 다음 단계로 가야 돼. 이걸 한꺼번에 머릿속에 두면 좀 헷갈리고요. 용어로 정리해주면 제일, 제이란 말은 그전에는 뭐라고 불렀었냐면, 여러분 들어봤냐? 일 차, 이 차 이온화 에너지를 불렀어요, 예전에는.
예.
근데 나는 이거 솔직히 별 차이 없는데. 왜냐면 이게 영어로 이거거든. 뭐야? 퍼스트 오더야. 어, 그럼 얘는 세컨 오더. 그냥 번역의 차이가 생긴 거야, 그냥. 큰 의미는 아니고.
그래서 이게 따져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마지막 남은 거 하나 개념. 바로 무슨 에너지? 순차적 이온화 에너지 기억나니? 그래서 순차적 이온화 에너지 개념이 뭐지? 전자 하나 뗐으면 그 다음에 또 두 번째 전자 떼고 세 번째 전자 떼는 거잖아. 그러면 당연히 더 크게 필요해, 적게 필요해? 흐름을 봐봐. 어떻게 돼? 더 낮은 에너지 오비탈로 자꾸 들어가야 되잖아. 그러니까 더 떼기 어려워지는 거지.
예.
점점 커지는데 그러다가 어떤 순간이 생겨? 급격하게 커지는 순간. 기억나지? 그게 뭐였어? 이엠과 이 엠 플러스 일 사이에 급격한 차이가 생긴다.
예.
급격한 차이는 몇 배냐?
세 배?
그게 뭐 정확한 건 아니지만 우리가 확률적으로 얘기할 때는 세 배에서 한 오, 다섯 배 정도 사이 차이.
예.
보통 두 배 이내로 들어오거든, 숫자적으로. 그 다음에 요게 빼기 값이야, 아니면 비율 값이야? 이온화 에너지 비율이야, 아니면 이온화 에너지 차야? 이것도 논란거리긴 한데.
비율?
근데 결론은 같긴 해. 예. 근데 타당한 거는 비율이 맞다고 봐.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렇게 아까 세 배, 네 배, 다섯 배 얘기한 얘기가 그거는 뭔가 큰 차이가 났다는 얘기지?
네.
그 차이가 봐봐. 여기 봐봐. 선생님이 그래도 약간 의식하고 그린 게 여기하고 여기 사이의 간격을 넓게 띄워놓고 투에스, 투피 사이의 간격을 좁혀놨잖아. 무슨 말이 되니?
예.
적어도 같은 껍질 안에서의 그 차이보단 다른 껍질의 차이가 훨씬 더 크다는 거. 오케이. 그래서 지금까지 배운 개념을 이렇게 해서 정리하면 좋겠습니다. 고생했어요.
예.
손끝.
아.